체력이 좋다고 하더라고요.
아,
호대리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저는 허벅지보다 다른 걸 중요하게 생각. 발목?
발목
아, 어, 너 잘 모르겠네.
나도 잘 모르겠어. 발목을 쳐다보는 일이 별로 없지 않나?
어, 나도. 그냥, 어, 얇네? 나, 이 정도?
나도.
전혀 뭐, 막, 음.
발목은 잘 모르겠어요. 저도. 손.
손 핏줄?
어...
이건 간호사만 좋아하지.
응?
간호사.
<laughs> 나는 오히려 손가락의 길이가 좀 길었을 때 섹시하다고 생각을 했던 적은 있는 것 같아.
음.
핑거링. 와우! 목선.
아, 목선 여기?
음.
이게 딱 이쁘게 떨어지는
어, 난 잘
어.
선이 있거든요.
모르겠어.
성대까지.
저런 분들이 흔하진 않지 않나?
연예인 정말 그지.
어, 어,
평소에 정말 보기 힘든 타고난 것도 있어야 돼.
아니 그거 음 타고난
이 목이 길고
응, 맞아.
것도 있어야 돼. 그럼
이러려면 그지.
뭐,
남자들이 의외로 더 그러지 않나? 그래서 여자들이 맨날 이렇게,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 맨날 머리 막 이렇게.
맞아요.
난 목선은 아닌.
허벅지?
전 솔직히 얼굴 밑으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위가 저는 허벅지예요.
허벅지가 왜 중요해요?
<laughs> 건전하게 말하면 허벅지가 되게 그 근력의 많은 부분을 차지, 차지한다고 하고 허벅지에 근력이 있어야 이게 전체적인 체력이 좋다고 하더라고요.
차지한다. 어, 아.
건전하게 얘기하면.
<laughs> 그러면 호대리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저는 허벅지보다 다른 걸 중요하게 생각.
가슴, 난 잘, 이건 잘 모르겠어.
응.
어, 완전 중요해. 엉덩이. 아, 근데 이게 허벅지가 근력이 있는 애들은 엉덩이가 이렇게 착 tension up이 돼 있어.
하긴, 그러네.
섹시해.
섹시해요.
근데 엉덩이가 좀 tension up이 착 돼 있는 그 느낌이 섹시해.
너무 섹시하지. 음. 그거 같아요. 남자는 딱 봤을 때 특별히 드러나는 부분이 없잖아요. 가슴도 없고, 그러니까 유일하게 딱 이렇게 봤을 때 드러날 수 있는 부분이 엉덩이란 말이에요.
음.
근데 그게 딱 텐션이 딱 올라와 있으면은 그 곡선이 너무 섹시한 것 같아.
건강해 보이면서 뭔가 좀 상상력을 자극하는?
아, 그치, 그치.
아, 진짜요?
응, 그치.
맞아, 맞아, 맞아.
오,
아, 복근?
그 나는, 나도, 난 별로 있어도 없어도 사실 상관없는 것 같아.
음, 뭐, 음. 뭐, 마, 나도.
그치?
음, 있어도 그만, 없어도 그만. 뭐예요?
어깨
아, 어깨라고 적혀 있는 거야? 어깨는 완전 중요하죠.
완전 중요. 나도 완전 중요.
완전 중요하지.
필수인가요?
필수.
필수.
난 어깨는 주, 진짜 중요해.
나도.
나보다는 어, 어, 네, 약간 좀 듬직한 그 느낌.
음, 맞아. 뒷모습에 특히 설레는 것 같아요.
아,
어.
그 딱 듬직한 그 넓은 그 딱 어깨.
음.
저 벌써 정하셨나요?
그럼요.
네.
아, 정하셨나요?
그래, 맞아.
자, 삼 등은 뭔가요?
팔뚝.
난 삼 등 어깨.
어깨. 오. 이 등은요?
어깨.
허벅지.
<laughs>
응.
<laughs>
그럼 일 등은 똑같네.
일 등, 일 등 똑같나? 일 등 똑같나?
응, 똑같네.
똑같지? 자, 다 같이 같이 말해볼까?
어.
일 등은요?
엉덩이!
엉덩이. <laughs> 당연하지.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
Jolly old Saint Nicholas, lean your ear this way.